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세상의 시작은 무엇일까? 모든 것의 근원은 무엇일까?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가장 근본적인 진리에서 찾아보려 합니다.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라는 세상 모든 것의 시작을 알리는 이 놀라운 선언입니다. 이 짧지만 강력한 문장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과 희망을 제시합니다. 마치 어두운 밤하늘에 처음으로 빛나는 별처럼 이 말씀은 우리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. 태초에라는 말은 시간의 시작을, 하나님이라는 말은 창조의 근원을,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시다는 말은 모든 것의 시작을 의미합니다. 이 한 문장 안에 담긴 심오한 의미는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마주하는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이 말씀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굳건히 일어설 수 있습니다. 마치 거대한 폭풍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나무처럼 우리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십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십시오. 이 세상의 아름다움, 자연의 경이로움, 그리고 우리 내면의 가능성은 모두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. 우리는 이 놀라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역할을 다하며 살아갈 의무가 있습니다. 마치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듯이 우리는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 가야 합니다. 지금 여러분의 마음 속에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. 나는 무엇을 창조할 수 있을까? 나의 삶을 통해 무엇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을까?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줍니다. 이제 여러분의 삶을 창조하는 여정을 시작하십시오. 세상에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펼쳐 보이세요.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훌륭한 작품입니다.